자, 현대차 일봉입니다. 이번에 어쨌든 전체적인 투매 사태가 나오면서 아주 매력적인 가격까지 현대차가 나와 있어요. 우리는 늘 분할 매수기 때문에 지난번에 여기 십일만 원대를 우리는 일 차를 잡았습니다. 일 차. 예, 글로벌스타는 늘 어, 우리 멤버님들과 함께 할 때 삼 차까지 해요. 예? 그래서 현재 일 차 잡았고 이 차를 이제 내일쯤에 할 계획이에요. 내일쯤에 월요일 날. 지금은 적극적으로 이 전체 그 전체 폭에 기술적으로도 아주 좋은 팔십 퍼센트 하락한 자리가 왔기 때문에 이 차를 잡을 계획입니다. 현재. 그러면 충분히 현대차는 중장기적으로 예, 충분히 반등세가 나오면 뭐 예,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십칠만 원대까지 간다고 봐요. 다만 장이 안정화되려면 좀 걸리니까 예, 뭐 지금 십일만 원대 잡고 이번에 뭐 팔만 원대 잡으면 평단가 뭐 한 대충 구만 원대 초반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구만, 아, 십만 원대 초반 참이? 십만 원 나올 거 아니고 대충. 예, 그럼 일단 올라오면 조금 물량 줄이고 이중바닥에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뭔 얘기냐면 결국은 이 구만 원대, 팔만 원대 여기서는 집중 매수 쪽으로 현대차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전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대 삼성전자. 예, 그러면서 제가 삼성전자가 예, 이렇게 내려오면 사자. 예, 아마 근데 많은 분들이 콧방귀를 꼈을 거예요. 야, 야 삼성전자 씨, 안 내려와. 뭔 소리요. 그랬죠? 대부분 콧방귀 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내려온 때가, 예, 그 제가 지난번에 똑같은 어떤 그 그림을 저기 만들어 드리면 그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예, 아주 그냥 딱 이거 exactly 육일팔까지 찍어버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원래는 원래 매수 포인트를 제가 일 차, 이 차, 우리 삼 차 이렇게 잡았어요. 예. 어, 요, 여기 잡아야지. 삼성전자 여기, 여기 앉으면 어떻게. 예. 그래서 여기서 추격하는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엄청 드렸습니다. 예? 아무리 좋아도 꼭대기에서 우리는 안 산다. 꼭대기에서 안 산다. 이번에 하여튼 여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 아직까지 얘가 지수가 완벽하게 안정된다는 아직 모르니까 어쨌든 삼성전자는 예, 한 사만 삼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에 분할 매수, 최대한 분할 매수. 그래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분할 매수 최대한 해가지고 저기 저점에서 평단가를 맞춰놓으면 어차피 외국인들이 지수 끌어올리려면 삼전 가지고 끌어올려야 돼요, 여러분. 예, 그러면 뭐요? 얘가 올라가면. 예, 금방 고점을 못 넘겨도 여기서 평단가만 잘 맞춰 가시면 이십 퍼센트, 오만 칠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 좀 안 되는 거 한 십오 퍼센트 되나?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예, 뭐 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밖에 못 봐요, 삼성전자. 왜냐면 변동성이 안 크니까. 예, 일단 삼성전자까지 그렇게 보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국내 주식들 여러분들 정말 지금 싸게 내려온 종목이 너무 많아요. 지난번에 제가 기업은행도 말씀드렸고, 근데 그, 그 뒤로 지금 워낙 예, 코로나 이슈로 투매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게 하나의 관건이 뭐냐면 여러분 이걸 한번 보셔야 돼요.
아이티 중심의 십 년간에, 지난 십 년간 아이티 중심의 장세였어요. 십 년간. 네, 그러니까 즉 미국의 그 아이티, 아이티 기업들 십 년 전에 시가총액 일 위가 십 년은 좀 더 되고 한 십, 한 사, 오 년 전에 시가총액 일 위가 여러분 어딥니까? 미국의 에너지 기업? 미국의 에너지 기업 어디예요? 엑손모빌이죠. 엑손모빌. 엑손모빌. 십 년 전에. 예, 십 년, 십 한 몇 년 될 거예요. 그때 일 위가 엑슨모빌이었어요. 엑슨모빌. 엑슨모빌. 석유, 석유 시추하고 플랜트 하는. 근데 지금 얘가 주가는요, 시총 지금 한 삼십이 넘어, 너머로 추락했어. 이 제가 드리는 말씀의 골자는 뭐냐면, 아이티만 인덱스 매매를 다 해서, 이 패시브 매매로, 우리나라도 제가 이거 설명 한번 여러분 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업종 차트 봐봐. 뭐 제가 빠르게 리뷰해 드릴게요. 빨리. 자, 보셔봐요. 우리가 십 년을 봐봐. 십 년. 십 년 이거 한 이 정도 봐야 되겠네. 십 년 봐봐. 옷장사, 옷장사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시 그지같이 본전이야 지금. 졸라 갔다가 본전이야. 옷장사. 종이목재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시 본전이야. 다 올라갔다 좀 올라갔다 본전이야. 화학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아유 씨, 또 본전이야. 자, 의약품, 바이오, 예, 졸라 사기쳐가지고 졸라리 갔지만 얘도 다 거의 본전 내려왔어. 십 년 전. 자, 비금속, 비금속, 철강 다 마찬가지예요. 예? 유일하게 가격이 유지되는 거가 어디냐면 전기전자야. 십 년 전에 투자했으면 아직도 짱짱해. 지금 우리나라 모든 업종이 여러분 이래요. 그 다음에 의료정밀, 유통, 유통은, 유통은 개박살 났고요. 이마트 샀어봐. 좆돼버렸습니다. 롯, 롯, 롯데하고 이마트 샀어봐. 현대백화점 샀어봐. 그냥 바닥 다 뚫렸어요. 예, 또 건설업, 웬만한 대기업 건설업 샀어봐. 바닥 다 뚫렸습니다. 지금 십 년, 십 년 동안에. 십 년 동안에. 그죠? 예, 통신업, 그나마 통신업은 그래도 십 년 동안에 본전은 해. 왜냐하면 포지, 파이브지, 포지, 파이브지 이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본전은 해. 그래서 케이티 말고 엘지유플은 적극 매수입니다. 엘지유플은 예, 굉장히 앞으로 유망하니까. 케이티 꽝이고 꽝입니다. 예. 그 다음에 금융업, 아, 은행업. 은행업 십 년 전 금융위기 때하고 지금하고 은행의 볼륨이 비교가 안 되게 지금 은행이 회사는 이렇게 돼 있어 지금요. 은행이 영업이익 작년 거 보세요 여러분들. 당기순이익 보세요. 근데 주가는 이래. 얼마나 싸. 이거 줍줍해야 돼. 이건 비트코인을 줍줍할 게 아니라 은행주를 줍줍해야 됩니다 여러분. 은행주.
예, 은행주 증권 볼게요. 금융위기 때 보고 어떻게 올라가서 수직 갔잖아, 금융주가. 금융주는 나중에 수직 간다고 봅니다. 금융주. 자산가치, 영업가치, 이익가치 모든 게 멀쩡한데 무슨 코로나 때문에 뭐, 뭐 영업, 여러분 은행들이 지금 장사를 얼마나 잘하고 리스크 관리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돼 있는데요. 비교가 안 돼요. 십 년 전하고 십 년 전에는 사람이나 많았지. 지금은 직원도 졸라, 졸라리 막 줄여가지고 인건비 부담도 얼마 안 돼. 시스템이 다 전산화 돼가지고. 오, 요즘에는 오직하면요, 콜센터도 에이아이 도입해가지고 앞으로 한대요. 그래서 무슨 은행의 신용건전성 전혀 문제 없습니다. 충당금 문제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은행은 수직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주. 은행주는 정말 줍줍해야 된다고 보고요. 아니 리먼 사태 때하고 지금하고 은행주가 왜 같은 가격이냐고. 그러면 단적으로 하나 우리 볼게요. 예? 아니 십 년 전하고 그러면 글로벌, 어? 예를 들면 단적으로 KB금융 보고, KB금융 볼게. <clears throat> 단적으로, 예? 국민은행 한마디로. 예, 이렇게 안 떠. 예, 단적으로 KB금융 볼게. <clears throat> 자, 이 십 년 차트입니다. 십 년. 예, 케이비든 뭐든 뭐 우리나라 모든 은행 다 똑같아. 자, 봐요. 예? 자, 십 년 전에 리먼 사태 때 이천팔 년도에 자산 얼마였어? 자산이 사만 원이었어. 사만 삼천 원. 일주당 순자산이. 십 년이 지난 작년 구월 기준으로 주당 순자산이 구만 원이에요. 회사가 두 배가 컸어. 주가는 십 년 전 가격이에요, 지금. 네. 십 년 전에 주당 육천 원, 주당 육천 원 영업이익 냈어. 이피에스 영업이익이 아니라 주당 순이익 냈어. 예, 여전히 그때보다 빵빵빵하게 칠천구백 원, 칠천삼백 원, 작년에도 아마 비슷하게 칠천 원대 나올 거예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똑같, 저기, 여전히 빵빵하고. 그죠? 자산은 그때보다 두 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십 년 전 주가네. 이게, 이게 뭔 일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러면 KB금융 다시 가볼게. 예, KB금융 봐봐. 이거 보셔봐. KB금융, 예를 들면. 그러면 이렇게 싼 주식을 보셔봐요. 아니, 무슨 일이 있길래 리먼 사태하고 주가가 똑같냐고. 줍줍이죠. 이건 위기가 아니라 줍줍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싼데, 아파트가, 씨, 강남의 아파트가, 예를 들면 저 부동산에서 삼십억에 거래되고 있는데, 갑자기 급매로 너한테 줄게. 십오억에 사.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예, 삼십억에 뻔히 거래되고 있는데, 예, 너한테만 십오억에 줄게. 살래, 안 살래? 얼른 사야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로 보셔야 돼요, 이건 정말로. 은행, 은행의 위기가 없어요. 저금리 시대, 이미 저금리에 내성이 다 돼 있어요. 우리나라 금리 원래부터 뭐 최근에 몇 년간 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했었는데 저금리에 이미 다 애들이 그 내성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 디엘에스 사태 같은 게 나온 거예요. 근데 디엘에스 사태의 어, risk exposure가, risk exposure, 위험 노출이 별로 안 커요. 또 은행들은 회계를 엄청나게 우리나라는 투명하게 하기 때문에 은행들은 충당금을 설정을 다 해요. 예를 들면 작년에 디엘에스, 디엘에스 때문에 깡통 나가지고 금감원이 배상 판결 냈잖아요. 이미 진즉에 은행들은 삼천억이면 오십 퍼센트 물어줘야 되는구나. 예를 들면 뭐 칠십 퍼센트 물어, 물어줘야 되는구나. 이거를 다 회계법인들이 대손 충당을 미리 적립을 합니다. 대손 충당을. 대손 충당 적립금이라고 해요. 그거를 다 적립을 해놔가지고 영업이익 장부상도 아무 문제가 없어. 예, 그러기 때문에 이건 줍줍이라고. 예, 리플을 사고 여러분들 막 그, 저 뭐야, 코인을 줍줍할 게 아니라 진짜 줍줍은요, 우리나라 이런 은행주들, 증권주들 있잖아요. 수익성 다 좋아요. 이런 거를 줍줍해야 돼, 여러분들. 예, 너무 길었네, 얘기가. 그래서 뭐, 이 증권도 마찬가지. 증권도, 아니, 뭐, 증권, 증권회사 망했어요? 망했어? 어떻게 리만 사태보다도 주가가 더, 더 싸? 어? 이거 봐. 이게 여러분 기회예요, 위기예요? 증권회사 망했어요? 대한항공은 안 돼요. 대한항공은 졸라리 멀었어요, 걔는. 예. 예. 아, 인내심 없는 거는 뭐 돈 벌 마음이 없는 거지 뭐. 예. 여러분들 부동산 살 때 집 사가지고, 부동산 살 때, 예, 아파트 사가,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뭐 집으로, 우리나라는 금융자산을, 예, 부동산 자산이 우리나라가 육십오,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퍼센트로. 중국 애들이 칠십, 칠십 한 이 퍼센트 나온대요. 예? 미국이 한 십오 퍼센트 나온대요. 예? 예, 우리나라가, 예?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부동산으로 본단 말이야, 사람들이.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이야. 대부분이. 그러면 집 살 때 오늘 샀어. 한 달 있다가 부동산, 부동산에 예를 들면 집을 오늘 삼억 주고 샀어. 씨, 매일 전화해. 아줌마, 오늘 얼마 올랐어요? 또 전화해. 아줌마, 오늘 얼마 올랐어요? 또 전화해. 내일. 한 달, 한 달, 한 달 동안 전화해. 아줌마가 뭐라고 하겠어? 이 미친 새끼야, 너 씨, 부동산 사놓고 매일 전화하는 놈 어딨냐고. 그럼 부동산 살 때 여러분 몇 년 봐요, 보통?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오 년 보죠? 뭐, 저쪽에 땅은 뭐 십 년도 보고, 예? 예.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주식은, 아유, 삼 개월도 못 견뎌. 미칠라 그래, 삼 개월 물리면. 마음을 바꿔야 돼요. 그게 바로 어떤 그 미국식 투자법과 우리나라 법에, 물론 이제 우리나라 아까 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이걸 설명을 드리면 존버하면 다 뒤졌어. 단 전기전자만 존버하면 살았어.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기전자의 시대니까, 다만 전기전자로만 집중됐던, 즉 왜 그러면 십 년간 전기전자와 이른바 아이씨티로만 집중이 됐냐, Information Communication Technology로만 집중이 돼서 이른바 사 차로만 갔냐, 사 차 산업만. 미국이 그렇게 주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이. 이 FAANG, 페이스북, 애플, 넷플릭스, 구글, 구, 구글의 뭐죠? 구글의 모회사가 아마존이죠. 아, 죄송합니다. 구글의 모회사가 저기 A 뭐야? 그거 갑자기 생각 안 나. 하여튼 뭐 있잖아요. 하여튼 이 빵으로만 집중되면서 가, 가, 갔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반도체와 일부 그 아이티만 집중됐던 거예요. 근데 이른바 이 리플레이션이라고 하죠. 리플레이션.
이 리플레이션이 좀 나올 것 같아, 이번에는. 예, 아마존 참이, 아마존이. 예. 이 리플레이션. 예, 리플레이션이 뭐냐면, 예를 들면 아이티로만 집중됐던, 아이티로만 집중됐던 이 펀드, 알파벳 참이, 예, 알파벳. 예, 펀드가 이런 은행이라든가 이런 전통적 가치주, 은행주, 예, 통신주, 뭐, 아니, 은행 통신 빼고, 하여튼 전, 전통적 가치주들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조금 교환이 돼야 돼요. 이 자금의 이동이 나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금의 이동. 자금 이동. 이 리플레이션. 예, 이게, 예, 돈 잘 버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지금은 차익 실현할 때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급격스럽게 저렇게 차익 실현을 해버린 거야. 미국 증시가 불과 오 일 만에, 예, 역사상 이십 몇 프로가 빠진 이유가, 예, 마소, 예, 등등. 그래서, 그래서 이것이, 그러니까 결국은 저평가된 우리나라 은행주라든가 이런 주식들도 충분히 이제는 반등을 제대로 노려볼 수 있는 타임이 왔다라는 저는 의견을 드리면서, 네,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하지 않을 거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예, 결론적으로 너무 길었는데, 예, 하여튼 이, 지금 이 저평가된 우리나라 주식들에 대해서, 예, 주식들에 대해서 열심히 여러분들, 예, 열심히 여러분들, 예, 저렴한 바겐세일의 기회로 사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그 정도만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